대형 은행들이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 연락해왔다라는 겁니다. 상세한 기관명을 말할 순 없지만 그 이름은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은행이다. 알고란 in 미국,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비트코인 공급 충격. 촬영 시각은 사월 오일 낮 열두 시 이십 분경입니다. 제가 나름 영화 패러디를 했거든요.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이라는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영화를 패러디한 건데 비트코인 공급 충격 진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그래프부터 보고 갈게요. 이게 보자면 삼월 이십이일부터 하순부터 해가지고 가격을 봤는데, 자, 웬만해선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락하는가 싶었는데요. 이 육만 달러 선 근처에 오면 기존에 있던 매수 대기 물량이 들어오는 건지 다시 어김없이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떨어지지만 또 이제 어김없이 올라가고요. 일 분기에 그래서 봤더니 육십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 삼 년 중 세 번째로 높은 일 분기 상승률이다라고 하는데요. 와, 뭐 아까 불장이다 아니다 말이 많았는데요. 비트코인 가격만 놓고 보면 네, 불장 맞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을 웬만해서 막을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이티에프 자금 유입 때문일 텐데요. 일단은 이티에프 가운데 지비티씨에서는 자금이 유출되고 있죠. 삼 일날 칠천오백만 달러가 유출됐습니다. 하지만 뭐 피델리티가 많이 들어왔어요. 일억 천칠백만 달러 정도가 들어오면서 다 합치고 났더니 네, 일억 천사백만 달러가 삼 일에 네, 유입이 됐습니다. 사 일에는 지비티씨에서 칠천구백만 달러가 유출이 됐습니다. 다행인 건 보시면 이 그래프 길이가 얼마나 많이 유출됐느냐거든요. 이번 주 들어서 보니까 네, 삼 일 연속 유출 규모가 일억 달러 이하로 줄었습니다. 줄어든 건 다행입니다. 사 일날 얼마가 유입됐는지는 살펴보지 못했는데요. 지금 대충 이 그레이스케일의 순유출 규모를 따지면 아마 사 일도 순유입으로 전환한 것 같습니다. 자, 이티에프 자금 있는데 왜 떨어졌을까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금 유입 들어오는데 왜 떨어졌지? 라는 생각이 들으실 거예요. 이에 대해서 이티에프 자동거래 여파다라고 했습니다. 이티에프에서 약간의 자금 유입이 둔화되거나 아니면 자금 유출이 나오면 그에 따라 움직이는 자금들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게 아예 알고리즘 맞춰가지고 이티에프 자금 유입, 유출입에 따라서 자동화 거래를 하도록 세팅을 해놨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고 봤더니 이티에프가 비트 유통량의 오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에서 자금 흐름이 어떻게 달라지냐에 따라서 그에 따른 동반 매매세가 발송을 함, 발생을 하면서 갑자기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자금 유출이 있었죠. 그러면서 네, 가격이 약세를 보였는데 그 이유가 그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유출된 영향도 있지만 그에 따른 동반 매매 물량까지 같이 겹치면서 하락이 됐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격이 이때가 어 삼월 어 중순쯤에 칠만 삼천 달러까지 가면서 신고점을 경신했습니다. 야, 반감기가 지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벌써 신고점을 경신하다니 도대체 얼마나 더 오를까? 라고 했는데요. 이후의 흐름을 보자면 뭐 자금 유입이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둔화되기도 했고 매크로 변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신고점을 향해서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요. 이게 반감기 이벤트가 선반영됐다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애널리스트가 더블록에 보낸 노트에서 뭐라고 했냐면, 야, 반감기 호재가 가격에 이미 반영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 상승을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비트코인 캐시가 왜 오르냐? 모르죠. <laughs> 왜 오르는지. 다만 비트코인 캐시 반감기가 지났거든요. 그 반감기 때문, 반감기가 지나면서 가격이 오른다라고 분석할 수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벤트가 이미 선반영됐다. 그래서 전고점을 경신한 거다. 앞으로는 그럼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수급을 보자면 일단 고래는 계속 삽니다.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고래가 계속 사기 때문에 강세장이 이어질 거다라고 보는 것도 있고요. 전날 네, 이십억 달러 이상을 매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on-chain 데이터로 보자면 매도 압력도 완화되고 있습니다. 뭐 나쁠 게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크립토퀀트가 분석을 해봤더니 그 비트코인 무기한 선물 계약 펀딩 비율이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펀딩 비율 이거 결정하는 건 이제 트레이더들이 숏이냐 롱이냐에 베팅하는 거잖아요. 이게 역대 최고다라는 얘기는 crypto trader가 지금 현재 시장을 낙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단기로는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오를 것 같다라고 낙관하고 있다는 거죠. 이 반면에 씨엠이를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주로 헤지펀드입니다. 미국에 있는 기관들, 요 뭐 바이비트, 바이낸스 같은 곳 이용하는 곳들은 사실 개인들이 많잖아요. 개인 고래. 근데 씨엠이를 이용하는 곳은 뭐랄까 이렇게 등록기관들, <laughs> 뭐랄까 근본 있는 기관들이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씨엠이 봤더니 비티씨 선물 숏포지션 규모가 이천십칠 년 말 이후 최대라는 겁니다. 얘긴 뭐다? 헤지펀드들, 씨엠이를 이용하고 있는 기관들, 헤지펀드들이 약세에 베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간간히 나온 뉴스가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 물량을 자꾸 코인 거래소로 보낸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다만 이 미국 정부의 매도 물량 자체는 미국 정부도 약간 바보가 아닌 이상 자기들이 들고 있는 이십만 개 비트코인을 한 번에 던지겠습니까? 분할 매도를 하겠죠. 이 때문에 크게 무서워할 필요는 없는데, 이 다만 투심이 안 좋을 때는 미국 정부가 팔았다라는 혹은 팔려고 코인을 거래소에 보냈다라는 뉴스에 이게 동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미국 정부의 매도 자체는 크게 시장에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 뉴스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음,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당분간은 상승을 크게 밀어, 그러니까 가격을 밀어 올릴 만한 뭔가가 없기 때문에요. 한 일, 이 개월 조정 후 횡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대할 것은 네, 바로 기관들의 본격적인 자금 유입이 될 겁니다.
전반적으로 어쨌든 최근엔 약세입니다. 이티에프 호재 때문에 삼월 달렸다라고 하면은 삼월 초순 중순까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고점 찍고 나서는 좀 지지부진한 게 뭐냐면 이티에프 호재는 이미 시장의 가격으로 반영이 됐는데 매크로 변수를 보니까 그닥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단기 금리, 금리 인하 기대감이 현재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게 비트코인 가격에 반영이 돼서 약세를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가격이 약세를 보인다라는 건데요. 그렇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이제 매크로 변수를 많이 봐야 되는 거죠. 금리 인하 기대감 옅어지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이 발언을 했죠. 인플레 둔화 확신 없으면 금리 인하 없다. 금리 인하 너무 이르거나 늦으면 위험하다라고 했는데 뭐예요? 금리 인하 후 재인상 원치 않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굉장히 신중하겠다라고 한 거죠. 게다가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사실 매파로 분류되고 있거든요. 이분은 사실 시장에서는 지난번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되니까 한 세 번 정도의 금리 인하를 연준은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틀란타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이면 족하다라는 거예요. 한 번이 언제예요? 사 분기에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격에 반영된 금리 인하보다 훨씬 더 덜 하고 늦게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비트코인 가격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심지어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 카시카리 총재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필요 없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까지 제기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 횡보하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그 연준이 타겟팅한 이 퍼센트 수준으로 내려오지 않으면 금리 인하가 정말 필요한 것인지 의문이 들게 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한 번 나, 그, 자, 뭐 세 번 아니고 한 번이면 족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아예 <laughs> 미니의 연은 총재는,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아, 안 해도 돼 라고 이제 필요 없을 수도 있어 라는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장도 금리 인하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불안해할 수밖에 없죠. 다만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의 경우에는 투표권이 없습니다. 그 연은 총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아가면서 투표권을 갖거든요. 이분이 투표권이 없는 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많이 옅어진 상황이라서요. 매크로 변수는 앞으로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장기 상승을 전망하는 이유는 사실 근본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변화했다라는 점에 있거든요. 투자자들이 헤지펀드의 스티브 코엔이 자기가 비트코인을 소량 보유 중이다라고 하면서 이게 왜 했냐? 자기 아들이 팬이래요. 비트코인 팬이래. 아무래도 아들은 이제 엠지세대, 젊은 세대니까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고 비트코인이나 crypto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열려 있겠죠. 이러다 보니까 소량 보유 중인데 이분은 되게 솔직합니다. 자기 잘 모르겠어, 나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근데 어쩌면 이게 새로운 금일 수도 있어.
어, 알기는 어렵다. 나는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 아들이 이렇게 밀고 있으니, 믿고 있으니까 소량 보유 중이야. 자, 근본적으로 비트에 대한 변화 의식은 젊은 층에서부터 소위 엠지세대부터 지금 현재 베이비 부머, 돈이 많은 세대까지 천천히 옮겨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의 이 자산으로서 성격에 대해서 캐시 우드가 굉장히 재밌는 말을 했는데 위험 투자 자산이면서 위험 회피 자산이기도 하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앞으로는 변동성이 좀 적어진다라고 하고 있지만 어쨌든 변동성이 큰 자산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위험을, 위험 투자 자산입니다. 여기 투자하면 크게 먹을 수 있어. 크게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런데 법정 화폐의 가치와 비교하면 사실 위험을 회피할 수 있는 자산도 되잖아요. 두 가지 성격을 모두 갖고 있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과 에스앤피 지수 상관관계가 떨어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자면 위험 회피 자산으로서의 성격이 강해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전환됐어요. 마이너스 전환됐다는 얘기는 비트코인이 에스앤피 지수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지 투자 위험은 낮추고 기대 수익은 높일 수 있죠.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은 자신의 포트에 꼭 포함해야 되는 자산이 되는 거죠. 기관들이 좋아하는. 그렇게 세상이 달라졌는데요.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임원 같은 경우에 월스트리트저널과 인터뷰하면서 골드만삭스 고객은 암호화폐에 관심 없다. 암호화폐를 믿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이에 대해서 비트와이즈 씨아이오, 비트와이즈는 그 이티에프를 출시한 운용사들 가운데 crypto 전문 운용사로는 유일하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아, 곳입니다. 이거 미친 짓이다. <laughs> 이거 뭐하는 짓이냐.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하고 시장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하는데 이거 미친 짓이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골드만삭스 임원은 과거에 갇혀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특히 이제 비트코인 관련돼서는 이거 화폐 관점에서 접근한다라고 봤을 때 중앙은행 인사분들이 굉장히 부정적이십니다. 물론 이창용 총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자산이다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 미니애폴리스 아까 말씀드린 그 금리 인하 필요 없다라고 하신 카시카리 총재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 년간 합법 사용 사례 없다라고 하면서 비판적인 입장을 여전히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달라졌고요. 실제로 고객들이 비트코인 투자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티에프를 통해서요. 그래서 엑스캐피탈 설립자가 사천칠백조를 운영하고 있는 유비에스가 다음 주부터 고객들한테 비트코인 이티에프 거래를 지원할 거다라고 이제 엑스에 썼는데요. 또 다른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유비에스 말고 이 모건스탠리도 한다라는 얘기 있었잖아요. 유비에스보다 모건스탠리가 먼저 비트코인 이티에프 거래를 지원할 거야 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건데요. 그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쓰리틴 에프라고 해서요. 분기가 지나면 자기들이 어떤 주식에 투자했고 뭘 팔았고 하는 걸 이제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 이제 쓰리틴 에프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사월 중순에 이제 좀 이따가 발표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만약에 쓰리틴 에프가 공시됐을 때 그 쓰리틴 에프의 가운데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보유했다, 샀다라고 공시할 굉장히 어마어마한 기관들이 있을 거다라고 했어요. 씨엠이 암호화폐 총괄은 어마어마한 <laughs> 이름이 등장할 수도 있다라고 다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네, 쓰리틴 에프의 국부펀드 같은 곳들의 이름이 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요에 더해서 이제 이 일 분기 쓰리틴 에프에는 등장하지 못했겠지만 이티에프가 나온 지 삼 개월이 지난 시점부터 이제 평가를 거쳐가지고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편입이 되면 이 분기 쓰리틴 에프에는 그야말로 많은 기관 투자자의 이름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들고 있다라고 공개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봤던 뉴스 중 가장 충격적인 뉴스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채굴업체 훗 에이씨이오, 이게 채굴업체 가운데서 한 사 등쯤 하는 곳이거든요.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대형 은행들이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 연락해왔다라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비트코인을 사거나 이렇게 하는 수요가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거래소는 비트코인 잔액이 부족합니다. 몇 년인가요? 몇 년 이래 거래소 비트 잔액이 최저로 주, 그러니까 가장 낮은 수준으로 줄었다라는 뉴스도 나왔었잖아요. 많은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연락을 취해왔다라고 이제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디엘 뉴스 기자가 물었겠죠. 야, 그 기관이 어디냐라고 했더니 상세한 기관명을 말할 순 없지만 그 이름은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은행이다. 뭘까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제이피모건인가? 그런 생각했어요. <laughs> 그러면서 아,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맨날 안 좋은 소리 하면서 뒤로는 계속 비트코인을 구하려고 하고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은행, 저희 제 입장에서는 제이피모건인데 여러분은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네, 말은 안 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거래소에 비트코인이 부족해지니까 아예 채굴 업체까지 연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 비트코인 아카이브 같은 경우 제가 팔로잉하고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굉장히 재밌는 네, 그림으로 표현을 해줬어요. 지금 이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사려고 너도 나도 혈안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다가 반감기 충격 있는 건 아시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반감기가. 반감기가 다가오면 하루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더군다나 거래소 비트코인은 구하기가 어려워질 거고요. 이런 상황이 오면, 공급 충격이 오는 상황이 오면 당연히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가격은 상승을 예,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예, 다만 모든 투자 판단과 그에 따른 투자 결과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